그러면 혹시 이제 그 공인중개사라고 하면은 다양한 이제 소상공인을 만나잖아. 만나는데 너가 봤을 때 이제 이 분야는 코로나로 인해서 뭔가 좀 매출이 올라간 것 같다.
음.
그런 혹시 분야도 있어?
이거는 지극히 내 개인적인 생각이고 이 말이 어, 틀릴 수도 있다라는 점을 감안을 해줬으면 좋겠고, 어, 코로나로 인해서 대부분의 시민과 국민들이 집에서 생활하는 영역이 더 많아지고, 그 다음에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게 많아져서 어, 내 주위의 소상공인들과 얘기를 해보면 특히 마트 또는 편의점, 이제 간단히 얘기해서 마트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사람의 배달원을 뽑을 정도로 지금 대부분 배달을 주문하는 경우가 되게 많다라고 얘기 들었고, 그리고 마트 같은 경우에는 기존 대비 매출 증가가 뭐 약 두 배 정도 더한데도 받고, 어 이제 그게 왜 그러냐면 어 아무래도 집에서 주문하는 경우도 많아졌지만 이제 재난지원금 자체가 마트에서 생필품을 사는 경우가 더 많아졌기 때문에 음 이제 그 재난지원금 때문에도 마트가 많이 늘었고, 그 다음에 요식업 중에서도 배달 음식을 주- 전문으로 하는 배달 음식점이나 또는 치킨집, 피자집이 실제로 어 작년 대비 매출이 증가했다라고 얘기는 들은 적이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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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